난 첩첩산중 시골에서 태어났다. 남들과 다른 점은
졸지 마.
엄마.
내가 이럴 줄 알고 같이 입학한 거 알지? 공부해, 공부.
바로 엄마의 불타는 교육열.
하오란, 여기! 아들!
엄마, 이게 또 뭐야?
수험생은 시간이 생명인 거 몰라? 왔다 갔다 시간 낭비 말고 여기서 밥 먹고 바로 학원 가.
유별난 엄마 덕에 해외 명문대를 졸업한 나. 이런 생활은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너 지금 이성적인 잠이 와? 아, 당장 공부 안 해?
난 또 그런 사람들과 살고 있다.
우리 아들 현수막 철거가 웬 말이냐? 결사반대! 결사반대!
이러시면 안 돼요. 또?
우리 아들 철거가!
현수막 철거 못하게 했어? 나 대학 입학한 지도 벌써 10년도 넘었어. 아니, 졸업한 지도 한참 됐는데 그걸 왜 못 되게 해?
내 아들이 하버드를 어떻게 갔는데? 아, 그래서 가지고 왔다. 그 현수막.
외국의 명문대학교를 졸업한 하오란은 엄마의 자랑이었는데요.
하여튼 엄마도.
아, 진짜.
넌 어딘데 그렇게 시끄럽니?
어? 아, 어디긴 회사지. 엄마, 나 회의 들어가야 돼. 끊어. 너 왜 그래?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뭐긴 뭐예요. 수험생 스트레스지.
어, 오랜만이네. 우리 아들? 아, 지금 베이징에서 회사 다니지. 어, IT 회사. 대기업이야. 어.
엄마는? 오셨어요, 사모님.
충격적이게도 대기업에 취직했다던 아들은 가사도우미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밤 어때요?
더 이상은 힘들어요, 사모님.
거절하지 마요. 응?
자꾸 이러시면 곤란하다니까.
네? 그런 사람 없다고요? 아, 분명 이 회사 다닌다고 했는데. 하우란 어떻게 된 거야?
결국 엄마는 아들의 거짓말을 알게 되는데요.
아들! 택시! 택시!
야, 시험 준비는 잘 돼가냐?
신경 꺼라.
어, 엄마, 지금 나가.
딸, 여기. 얼른 타.
이게 뭐야?
이번 시험 출제 예상 문제?
설마 선생님한테 돈 줬어? 그거 불법 아니야? 어쨌든 thank you.
왜 이리 늦었어?
미안. 아, 같이 장 보고 오느라고.
다우야, 얼른 집에 가자. 맛있는 거 해줄게. <laughs>
타오 엄마 옆에 저 젊은 남자 누구야?
쟤네 집 가사도우미.
가사도우미 좋아하네. 저 얼굴 반반한 거 보니까 자기 애인 집으로 몰래 들인 거네.
난 형이 우리 집 가사도우미인 게 너무 좋아.
에이, 참 쑥스럽게.
아, 엄마!
가사도우미? 이게 대체 뭔 소리냐?
아니, 엄마, 내가
너 당장 이리 와!
2등이라고? 1년 내내 우리 딸 1등이었는데 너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 그래서 1등이 누구냐고!
타오! 만년 2등! 걔가 1등이야!
엄마가 예상 문제까지 구해다 줬잖아. 근데 대체 왜?
몰라! 나도 모른다고!
어머, 타오 엄마 맞죠?
근데 누구?
저 링링 엄마예요. 전교 1등.
아, 근데 어쩌나? 이번에는 우리 애가 전교 1등 할 것 같은데.
<laughs> 그게 쉽겠어요? 대리시험이라도 치면 모를까.
타오 엄마 어딨어? 어? 타오 엄마 어딨어? 타오 엄마!
아유, 무슨 일입니까?
웃기고 있네. 당신이 가사 도우미라고?
지금 이 여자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네 이거 다 불법이잖아. 내가 당장 신고할 거야. 어?
나 이제 어떡해!
뜻밖에도 하오란을 가사도우미로 들인 것이 불법이라는 일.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친구가 만년 2등이라고 놀렸다며?
걔만 아니면 내가 1등인데.
이번 시험 예상 문제다. 이것만 숙지하면 100점 예상!
정말요? 저 1등 할 수 있는 거예요, 쌤? 저도 쌤처럼 하버드 갈 수 있는 거죠?
거절하지 마요. 아니, 저녁 수업 외에 새벽 수업도 부탁해요. 우리 애가 1등 하고 싶다잖아요. 네? 아, 선생님.
잠시만요. 아, 자꾸 이러시면 곤란하다니까. 아, 그럼 평일 2시간, 주말 3시간 더 봐주는 걸로 할게요.
선생님. 진짜. 너무 최고.
당연하지. 어머님이 특별히 부탁하셨으니까 오늘부터 특훈이다. 너도 이제 가는 거야. 어디?
하버드?
하버드! 어디?
하버드?
자, 가보자, 하버드! 자, 가보자. 자, 여기서부터 쭉쭉 읽어봐.
그랬습니다. 하오란의 진짜 정체는 고액 과외교사였는데요.
뭐? 또 2등? 아, 봐봐.
어떻게 일이 하나도 없어.
아, 몰라. 아니, 그럼 나 과외라도 시켜주던가.
과외 불법인 거 몰라? 과외교사 들이면 바로 깜빵 간다고. 여보, 아니 무슨 CEO가 과외교사 하나를 못 구해. 아, 당신 회사에 엘리트들 많잖아. 이 무거운 해외파 인재 없냐고.
해외파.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하실 말씀이라는 게.
자네 내일부터 회사 나오지 말고 우리 집 가사 도우미 해.
아니, 사장님, 그게 무슨...
가사 도우미인 척 우리의 과외 좀 해달라고. 지금 월급의 5배. 내 아들 1등 만들면 초고속 승진해서 회사 복귀. 어떤가?
승진, 월급의 5배.
하오라는 단속을 피하기 위해 가사 도우미로 위장한 채 과외교사로 일한 것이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된 거라니까. 다시 회사 복귀할 거니까 걱정 마셔.
승진 얘긴 확실한 거지?
이대로가 1등으로 졸업하면 나 최연소 부장 다는 거야.
어머!
엄마 아파.
과외교사를 가사 도우미로 위장 취업시키는 학부모들. 실제로 3개 국어 가능자, 외국 명문대 석박사 출신 등 화려한 스펙을 요구한다고 합니다.